자, 안녕하십니까. 나는 부자입니다. 출근 시간인데요. 출근하다가 갑자기 생각해서 유튜브를 찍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 매도가 잘 안 돼서 조금 고민하시는 분 계시죠? 어, 저도 또한 지금 공실도 몇 개 있고 어, 매도할 것들이 나가지 않아요. 지금 어, 정권이 바뀌고 있는 시절에 어, 투표 끝나고 상황을 보자, 이렇게 어, 나오는 어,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정권이 바뀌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양도세 중과 폐지라든가 어, 뭐, 뭐 뭐냐, 그 매수할 때 취득세 좀, 아니면 대출, 어, 생애 최초 주택이라든가 아니면 무주택자들 대출을 해준다 하든가, 이런 것들이 어, 새 정부 돼서 나오기 때문에 좀 기다리자. 그리고 또한 항상 좀 겨울철에는 비수기였거든요. 이제 봄이 오는 거죠. 그래서 정권에서도 봄이 왔고 봄이 오고 어, 여름이 오면서 어, 여러 가지 어, 정책이 나오면서 어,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뭐냐면은 기다림도 투자다. 기다림도 투자다. 그래서 어, 너무 급하게 어, 성급하게 할 필요도 없고 좀 기다릴 수 있는 마음. 그래서 기다리는 것도 투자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서울에 어, 임장을 다니면서 어, 많은 분들한테 서울 투자를 많이 이야기했는데, 그때 지금과 같이 어, 많이 주춤했어요. 그리고 어, 현 정부가 어, 반드시 부동산 값은 잡겠다. 그리고 정책을 피다 보니까 냉각기가 한 몇 달 이루어졌죠. 그리고 어, 정부에서 때려잡겠다 하고 중과세 때리고 하니까는 어, 판 사람들이 있어요. 이천십육 년도 칠 년도에. 그러고 팔고 다시 방향이 바뀌고 상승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움직일 필요는 없다. 부동산은 어, 마라톤과 같다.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급한 마음 어, 가지지 마시고 기다림도 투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어, 하루 즐겁고 그리고 밝은 미래 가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